안녕하세요. 라캥 부인 이혜경입니다. 저는 원래 좀 큰 가방을 좋아해요. 그래서 백 안에 백, 뭐라 좀 이런 스타일인데 라캥 부인 악보 제일 중요하죠. 그리고 테레즈 라캥 책인데요. 요거를 이제 책을 사서 미리 이제 좀 읽기 시작했고요. 그리고 좀 슬프긴 한데 안경을 안 끼면 <laughs> 보이지 않는 <laughs> 이런 걸 볼 때 꼭 안경을 껴야 하는, 이렇게 큰 가방은 이제 공연 때나 연습 때나 아니면 어디 좀 긴 시간에 갈 때는 이렇게 큰 가방을 하고, 그 안에 저는 이제 제가 늘 다 갖고 다니는 가방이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지갑. 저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팬 몇 분이 친구이자 동생이자 팬이자 이분들이 제 생일이라고 이거를 면세점 사다 주셨는데, 마스크 여유분, 그리고 차키, 그리고 또 in my bag. <laughs> 이거는 베베. 딱 이렇게 잡동사니 들어있는 가방 하나를 여기 딱 넣어서 이렇게 메고, 이렇게 전 약간 좀 편안하게 다니는 스타일이라 이렇게 다녀요. 그래서 이 정도만 딱 다니는데, 이제 긴 시간이나 공연 때나 그럴 때는 저는 큰 백을 선호하는 사람입니다. 저희 백 안에 들어있는 것들 재밌으셨나요? 그래도 나름 재미있었길 간절히 바래요. <laughs> 9월에 저희 테레즈 라캥 올라가요. 조금 텀이 좀 있다가 제가 이 작품을 하게 됐는데요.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. 9월에 극장에서 대학로의 드림일관입니다. 여러분들 만나길 간절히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